무릎에 공기가 찼어. 와! 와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아, 우리 어디 가요 또 오늘? 어?
오늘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요.
에? 맛있는 걸 사준다고 나한테?
어.
에이, 거짓말 또 안 사줄 거잖아.
아니야, 진짜야.
아, 진짜로 사준다고요?
응.
진짜로? 나 오늘 나 진짜 다 먹어 오늘.
다 먹어, 다. 어, 다 먹어.
잠깐만 잠깐만. 아니야 아니야, 이거 또 보니까 지금 내 카드 가지고 또 장난치는 거 같아.
아니야.
어? 나 카드 여기 있는데?
그래.
아, 진짜 사준다고 오늘?
그럼.
어허. 어디 갈 건데요 그래서?
일로 오세요. 짜잔.
아, 편의점!
네.
우와!
여기서 다 고르면 돼.
아, 여기서 다 골라요. 나 오늘 진짜 제대로 flex 할 거야.
여기 있어.
뭐 이거 가져가면 돼요? Yes. Yes.
어때요? 기분 좋아요?
맨날 이런 것만 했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아, 신나네.
근데 오늘 아프다 그러지 않았어요?
몸이 좀 안 좋아요. 지금 목이 많이 부어가지고.
그래서 내가 걱정이 돼서 몸에 좋은 걸 하나 더 해주려고 하는데 몸 좀 지지죠?
네. 아, 그거 안 해, 안 해. Nope. 저번 저는 그 전기장판 가지고 그러려고 그러죠?
아니야, 이번 전기장판 안 해.
진짜 아니에요?
응. 으아 소리 나는 거 있어요.
진짜 좋은 거야? 아, 소리 나는 거 있어요?
어, 그렇지, 그거.
아, 좋았어요. 가요.
갈까?
네, 가요.
음, 올라가 있어요.
네.
준비해갖고 갈게.
네. 아니, 무슨 또 옷은 이렇게 갈아입으라 그래요, 불안하게.
갈아입어야 들어가죠.
어딜 들어가는데?
그냥 들어갈 수 없잖아. 베란다 쪽으로 가보세요.
베란다로?
네, 나가세요.
추운데?
나가.
나가라고.
응, 나가.
오! 이거 아까 그거 내가 산 거잖아요. 근데 이거 욕조는 왜?
물은 채우셔야 돼요.
물 채우다 골병 날 것 같은데? 오! 오! 오, 따끈해요. 어, 뜨끈한데 그래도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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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좋니? 아, 감동이야. 이 물에는, 아니, 이 물에 이렇게. 음. 음! 음! 말랑카우 크림 치즈버거. 오. 음!
음. 자, 이거 신라면 블랙 한번, 예, 사채 한번 부려봤습니다. 신라면 블랙. 오. 음. 음. 와, 뜨거워. 와. 너 무는 거 아니지, 둥둥아? 아, 좋다. 아, 시원하다.
그럼 나는 이만 갈게요.
예?
뒷정리 좀 해주세요.
또 이러고 도망간다고?
도망간 게 아니라 간 거지.
아, 치우는 거 같이 치워주죠, 좀.
나 바빠서 이제 끝인사 좀 해요.
자, 막나가는 친구들, 막나가는 패밀리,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!
안녕, 나 갈게.
음, 거기서요. 우와! 어머, 둥둥아. 진짜, 와. 와.